언리얼 엔진 깔면 얘를 C드라이브로 잡잖아요. 그 C드라이브 잡으면은 얘가 만약에 SSD 쓰고 있으면 용량이 엄청 부족하다고. 이게 막 asset 하나에 1기가, 2기가 이렇게 먹는데 보통 SSD 128기가나 256기가 쓰는데 몇 개만 써버리면 다 차버려. 그래서 우회하는 방법을 일단 설명을 해줄게요. 일단 다 적어놨으니까 요거대로 해갖고 요거 드래그해서 바꾸시면 돼요. 일단은 여기 이제 시작해서 CMD를 쳐. CMD를 치고 mklink라고 치고 한 칸 띄우고 /d, 그 다음에 원본 폴더 그 C 드라이브에서 저장된 그 경로 있죠. 언리얼 엔진이 저장된 경로. 이게 C 드라이브 들어가면은 뭐 여기 예제로 적어놨었는데 프로그램 파일에 에픽게임즈 들어오면은 여기 있구나. 이게 저기 64비트 말고 32비트 글로 들어가야 되네. 그 launcher 들어오면은 여기 VaultCache 있지. 그 여기 폴더가 모양이 약간 이상하잖아. 예?
대답해줘야 돼?
네, 대답해요.
<laughs> 소리 들어갈까봐.
아, 괜찮아요.
네, 네, 선생님.
요거 폴더 이상하잖아요. 요게 그 clone으로 해놨다는 뜻이에요. 이 폴더가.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은 이게 되게 많잖아. 근데 얘가 실제로 용량은 안 먹고 있어. 그게 막 다운받고 이런 게 일로 다 쌓이거든. 그래서 용량이 이렇게 나와도 실제로는 얘가 용량을 먹고 있는 건 아니에요. 지금 일로 들어왔는데 이거 진짜 배기로 들어왔어. 지금 요로 지금 우회해놨어. 그래서 얘가 용량이 지금 막 이것저것 다운받았는데 엄청나요. 지금 용량 계속 올라가죠. 지금 일단은 옛날에는 이게 100기가가 넘었는데 정리하고 하니까 지금 58기가예요. 아무튼 이게 C 드라이브에서 이렇게 먹으면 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거대로 쓰고 그 다음에 원하는 대상 폴더 쓰고 해서 이렇게 명령을 때려주면은 이게 이제 그렇게 만들어져요. 그래서 이 경로 뭐 이렇게 보시고 그 경로 지정이 이게 확실히 돼야 돼. 그래서 잘 안 되면은 제대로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CMD로 이거 갖고 치시면 되고.